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어 거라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소 리뷰하던 스포츠카나 전기차와는 완전히 다른, 그러나 대한민국 기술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차량, 바로 2026년형 한화 K9 자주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군용 장비를 넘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인정받은 전략적 자산이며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제조 능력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K9 자주포는 원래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155mm 52구경 자주포로 2000년대 초반부터 대한민국 육군에서 실전 배치되어 왔습니다. 이후 여러 차례 업그레이드를 거쳐 이번 2026년형 K9은 단순한 개량형을 넘어 사실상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차세대 자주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6년형 K9은 기존의 powertrain과 전자 시스템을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엔진은 새로운 디젤 파워팩이 탑재되어 이전 모델 대비 출력이 약 20% 증가하였으며 연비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1000마력급 고성능 엔진은 전투 상황에서도 민첩하게 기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자동 변속기와 연동된 파워 시스템은 운전자의 피로도를 최소화시켜줍니다. 이번 버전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전장 시스템입니다. 2026년형 K9에는 최신 C4I 시스템이 통합되어 실시간 전장 정보 공유와 자동화, 사격 명령 수행이 가능합니다. 내부 디스플레이는 3개의 다기능 터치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고 음성 인식 기반 제어 시스템까지 도입되어 병사들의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탑승 인원은 기존과 동일하게 5명이며 각각의 좌석은 방진 설계가 적용되어 장거리 기동 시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냉난방 시스템도 대폭 개선되어 혹한기 및 혹서기에도 작전 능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 이제 핵심인 무장 시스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55mm 자주포의 위력은 이미 세계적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형 K9은 단순히 강력한 포격 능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의 속도는 분당 최대 10발로 향상되었고 최대 사거리도 54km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신형 장거리 유도 포탄의 채용 덕분이며 정밀도는 2m 이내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또한 적 포병의 반격에 대비해 K9은 고속 사격 후 빠르게 위치를 이탈하는 shoot and scoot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GPS 기반의 자동 항법 장치는 포격 후 30초 이내에 기동 명령을 수행하며 전차급 서스펜션 시스템이 험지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방어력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외부 장갑은 복합 방탄 구조로 재설계되었고 내부는 전자전과 EMP 공격에 대비한 전자보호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 능동방어 시스템과 레이저 경고 장비도 선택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어 현대 전장에서도 뛰어난 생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해외 수출 성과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K9 자주포는 이미 호주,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인도, 이집트 등 여러 국가에 수출되었으며 2026년형 모델은 이들 국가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성능과 운용 편의성을 동시에 개선하였습니다. 특히 호주형 K9인 헌츠맨의 성공적인 배치는 대한민국 방산의 글로벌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유지보수 시스템입니다. 이번 모델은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자가 진단 시스템이 탑재되어 정비 병력의 부담을 대폭 줄였습니다. 부품 교체 주기, 소모품 잔량, 엔진 상태 등을 자동으로 체크하며 모바일 디바이스와 연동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전략적 가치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K9은 뛰어난 성능 대비 가격이 합리적이며 나토 표준 규격에 부합하는 운용 편의성 덕분에 다양한 국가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의 경우 한국형 자주포의 정점이자 미래형 자주포 시스템의 기반이 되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의 기술력은 단순한 제조를 넘어 전투 환경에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K9은 더 이상 단순한 자주포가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 전장의 핵심 노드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년형 한화 K9 자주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동차와는 조금 다른 주제였지만 대한민국이 만든 가장 강력한 차량이라는 점에서 꼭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카어 거라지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멋진 슈퍼카나 전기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